안녕하세요. 2화입니다. 럭키블럭 전장 2화. 1화에도 그게 이제 있으니까 이제 1화부터 이제 봐주세요. 이 설명은 1화에 있습니다. 그리고 저번에 이제 두 개를 깔았는데 가지고 둘 다 겁나왔네요. 뭐야? 이건 창인가? 아니 왜 공격 모션이 안 나오는데? 근데 저건 진짜 다시 봐도 너무 사기인데. 아, 나는 도적이다. 몇 초 남았지 다. 초가 아니라 분대네요. 에헤. 저 아무것도 아니에요. 저 아무것도. <laughs> 한 번 맞으면 이렇게 되는 능력인가? 조금은. 아무튼. 아니 근데 솔직히 저거 하얀색 먹어보고 싶거든. 저거 void block이라는 건데 void block이 지금 제가 로벅스가 이게 없어가지고 제가 어떻게 할 수도 없거든요. 그리고 나갔다 오면 이게 사라지는 거예요, 이게. 그래가지고 일단 럭키블록을 기다려봅시다. 좋은 거 엄청 많이 까볼까? 아니 그냥 좋은 게 안 나온다. 아니 뭐 이동기라도 나오면 안, 아, 이동 뭐 아까 뭐 부츠 그 1화에 부츠 신은 이도 있었는데 그거라도 좀 얻었으면 좋겠네. 아니 좋은 무기가 안 나와. 뭐 이동기 있거든요, 이 게임에. 이동기도 있고 뭐 탈 것도 있고 저번에 말했지만 이런 것도 이제 있어가지고 방어하는 건 모르겠고 뭐 이제 능력도 이제 많은 게 있는, 어? 능력도 이제 많이 있는데 아이템 중에서 하필 이제 이런 것만 나와가지고 아니 뭐 어떻게 공격을 할 수가 없어요. 한번 약탈? 약탈은 무슨 저게 겉이 빨간색이 되면 이제 먹을 수 있다는 소리거든요, 이제. 그래가지고 그때 동안 좀 이제 기다리고 싶은데 이제 저게 나오면은 으아 덤벼! 으아 개쎄! 오케이 이기지? 아 이제 큰일 났네요. 어떡하지? 뭐야 얘. 주변에 새가 많은데. 뭐야 이건? 이건 뭔가 좀 설마 저거야? 아니지? 아니라고 말 아닐 거야. 너무 약해 보이는데. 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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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튀어? 뭐지? 얘들아, 공격해! 이 녀석을. 오장야지! 응? 오장야지요? 어? 우와, 얘들아, 지금이야, 공격해! 안 돼! 으아, 공격 간다! 아, 다음에 집에 돌아오는구나. 아, 남이 베이스로 들어가면 안 되는데요. 아, 그렇네. 뭐, 그럼 우리 집에 들어오는 일단은 아이템 다 들여보내고. 오, 이거 뭐야? 오, 공격 속도가 빨라. <laughs> 이건 뭐지? 오, 아, 빨라지는 거다. 나는 빠른 속도에 빠른 공격 속도까지 유지하고 있지. 덤벼! 오케이, 1kill. 이렇게 킬하는 모습도. 잠깐만, 저거 위험한데. 때리고 때리고 피해줘. 아, 저거 오, 야, 잠깐만, 저거 아픈데? 생각보다. 어, 잠깐만! 아니, 왜 다시 못 먹어, 저거? 이거. 9분, 잠깐만. 불 꺼졌다! 브레스다! 이거 먹어야겠는데. 39. 솔직히 이거 먹는 장면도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 아! 됐다. 아, 쿨하구나. 지금 제가 반피긴 한데 그래도, 아, 잠깐만! 아, 저 사람 그 사람이구나. 아니면 다른 거 새로 얻은 사람인가? 아, 좀, 슈퍼 블록이 잠금 해제가 되었습니다. 볼까요? 이거 뭐야? 아니, 하나도 좋아 보이는 게 없는데? 나는, 아니, 근데 이거 빨라는 거 좋았는데. 아니, 이게 뭐야. 이제 잠깐만, 이거 피자 좋을지도? 아, 나, 이거 뭐, 누구야! 아니, 뭐, 아니, 체력 다는 게 이게. 아이고. 이걸 언제 다 기다리지? 아니야, 그냥 가서 먹어보자. 저기서도 그냥 먹을 수가 있거든요. 죽지만 않으면. 아, 근데 먹어도 근데 죽으면 소용이 없긴 한데. 죽여야 됐나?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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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뭐 누가 먹었네, 다시야. void lucky block 좀 먹고 싶다.
여기 없어요. 여기 없어요. 죽이지 마세요. 여기 아무도 없어요. 여기 아무 없는데. 점점점. 에요. 아무튼 럭키블럭을 다시 깔 수 있습니다. 시간이 되었기 때문에. 얘는 뭐야? 어? 좋아 보여. 우와, 뭐야 이거? 너넨 다 죽었어. 저건 뭐지? 이거 맞으면 죽을 것 같아 왠지. 공격 속도 좋은 겁니다. 근데 사거리가 아직 깜짝 투척이야 왜? 와. 아니 진짜. 얻을 수 있는 건 줄 알았네. 아, 리미티드 타임 이건 뭐야 이거? 한 시간 있어야 할 수 있는 건데 이거 사면 나 로벅스가 나 19 남는데. 저걸 아 그냥 반올림 한? 뭐야 이거? 좋은 뭐야 이거? 아니 뭐야 이거?
Copy 724, roger. Descend and maintain 2000.
섬광탄! 아 이거야? 잠깐만. 이거 잘 쓰면 괜찮을지도? 어? 뭐야 이거? 먹었다!
Copy 724, roger. Descend and maintain 2000.
아니 먹었어 저 사람이. 아이 뭐야! 설마 내 거에 내가 맞아 죽은 거야? 아니 그러면 안 되지. 뭐가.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